샬롬, 반갑습니다. 방구석 큐티에 오신 여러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3, 4월 큐티가 이제 시작됐는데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불이며 내 길의 빛입니다 라고 하였습니다. 3, 4월 큐티 어떻게 시작해야 될지 좀 막막할 수도 있는데 step by step으로 한 계단 한 계단 올라가면 육의 양식을 먹듯이 영의 양식도 하루하루 먹고 이제 나아간다면 언젠가 어느새 우리가 정상에서 큰 믿음으로 우리 세상을 바라볼 수 있을 거라 확신합니다. 어렵겠지만 우리 전도사님과 우리 선생님들과 함께 하나님 앞에 최선을 다해서 다 함께 큐티하여서 우리 정상에서 함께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시편 53편 1절에서 6절 말씀입니다. 어리석은 자는 마음속으로 하나님은 없다라고 말합니다. 그들은 썩었으며 그들의 행위는 더럽습니다. 착한 일을 하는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늘에서 땅의 사람들을 굽어보십니다. 이는 깨달음이 있는 사람들이 있는지 하나님을 찾는 사람이 있는지 살펴보고자 하심입니다. 그러나 모든 사람들이 뒤돌아서서 잘못된 길로 갔습니다. 그들 모두는 썩었으며 착한 일을 하는 사람이 하나도 없습니다. 악한 자들이 언제쯤 깨닫겠는가? 내 백성을 빵 먹듯이 먹어버리고 내 이름을 부르지 않는데 어떻게 깨달을 수 있겠는가? 아무것도 두려워할 것이 없는데 악한 자들은 두려워 떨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공격하는 원수들의 뼈를 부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버리셨으므로 여러분은 그들을 쓰러뜨릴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을 위한 구원이 시온으로부터 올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의 운명을 회복시키실 때에 야곱은 즐거워할 것이고 이스라엘은 기뻐할 것입니다. 아멘. 오늘은 어리석음에 맞서자라는 주제로 말씀을 묵상할 것입니다. 본문 말씀을 보시면 다윗이 어리석은 자를 정의하는 그런 특징들이 나오는데, 보통 우리의 일반적인 어리석은 자라고 하면 경험이 부족하거나 지혜가 없거나 배움이 부족했을 때 어리석은 자라고 하는데, 다윗은 어리석은 자를 첫 번째로 하나님 없다고 하는 자입니다. 마음속으로 겉으로는 하나님 있는 척, 하나님 믿고 있는 척 하지만 속으로는 하나님 없다라고 행동하는 사람들입니다. 이러한 자들은 자기 스스로를 주인 삼습니다. 내 삶 가운데 하나님이 주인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이 되어서, 내가 주인이 되어서 내 마음대로 살아가는 자들이 어리석은 자라고 합니다. 두 번째, 부패하며 악을 행하는 자입니다. 하나님이 없다라고 하는 인생들은 부패하여서 악을 행하는 자입니다.
이런 하나님 없다고 하는 영적 무지에 있는 사람들은 도덕적으로 늘 타락합니다. 하나님 없다라고 하는 인생들은 선한 일을 행할 수 있는 능력이 없어요. 악만 행할 뿐입니다. 세 번째로 어리석은 자는 하나님을 부르지 않는 자입니다. 하나님이 없다고 하는 사람들은 하나님을 또 부르지도 않습니다. 우리는 늘 문제가 생깁니다. 그 문제 앞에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기도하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특권입니다. 특권이자 선물인데, 그렇게 하나님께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가장 선한 길로 응답해 주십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부르지 않는 자들에게는 문제 앞에서 하나님을 도무지 바라보지 못하니까 사람을 의지하거나 세상에 보이는 것들만 의지하거나 절망 가운데 있거나 좌절하고 낭망합니다. 술을 의지합니다. 헛된 것들을 의지합니다. 네 번째로 어리석은 자는 잘못된 두려움을 가진 자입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세상을 두려워하기 때문입니다. 어제 다 여러분들 새 학기를 맞았죠. 어떤 중학교 1학년 친구는 새로 이제 입학을 했고, 또 고등학교 1학년은 새로운 고등학교에 가서 입학을 해서 좀 두려움이 있었을 것입니다. 긴장감이 있었을 것인데, 군대에 이제 처음 갔을 때 두려움이 있죠. 그리고 처음 이제 취업을 준비하는 청년들에게는 취업에 대한 두려움이 있습니다. 또한 어느 길을 갈 것인지에 대한 진로에 대한 걱정도 있습니다. 이게 다 세상을 두려워함에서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두려워하면 이런 두려움들이 사라지게 되어 있습니다. 저도 이제 학부모가 되었어요. 제 아들이 처음으로 초등학교에 이제 입학을 하게 되었는데 1호가 계속 이제 두려워하더라고요. 약간 긴장된다고 하면서. 그러니까 늘 우리는 긴장 속에 두려움 속에 살아가죠. 반면에 지혜로운 자는 누구일까요? 지혜로운 자는 이 어리석은 자의 반대로 하면 되겠죠. 첫 번째, 하나님이 주인 되시는 삶입니다. 하나님을 인정하는 삶. 겉으로만 그냥 하나님 믿는 척, 종교인인 척 그렇게 교회에서 예배드리고 마당반 받는 사람이 아니라 누가 보든 안 보든 코람데오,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인정하는 삶, 그것이 바로 지혜로운 자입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 선을 행하는 자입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께 기도하는 자입니다. 하나님을 인정하는 사람들은 모든 삶을 살아갈 때 기도합니다. 밥을 먹을 때도 기도하고요. 하루를 시작할 때도 기도하고, 또 학교에 나가기 전에, 학교에 공부하기 전에도 항상 지혜를 구하는 기도를 하고, 우리가 일을 하기 전에도 항상 기도합니다. 저도 사무실에 가서 이제 바로 기도하는 습관을 가지고 있어요. 저와 여러분들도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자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만 두려워하는 자입니다.
세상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하나님만 두려워하는 자들은 세상 것들을 그렇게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지혜로운 자들은 하나님께서 구원하시고 기쁨과 즐거움과 평안함이 넘치게 됩니다. 그럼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하나님은 어리석은 자를 심판하시고 지혜로운 자들을 구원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 없다 살아가는 사람들은 언젠간 하나님의 심판을 받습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주신 교훈은 무엇입니까? 여러분들이 두려워하고 있는 것들은 지금 무엇이 있습니까? 우리가 세상적으로 이제 새 친구들을 만나고 학교에서 이제 적응해 나가는 과정 가운데 두려움이 있으시다면 하나님만 두려워하고 하나님만 의지하여서 학교에서 그 하나님께서 주시는 기쁨과 평안함으로 즐거운 학교 생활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마음과 생각과 행동이 일치가 되어서 겉으로만 하나님 믿는다고 하지 말고 우리의 삶과 우리의 마음과 행동이 일치가 되어서 주님이 주시는 참 기쁨과 평안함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중고등부 친구들 그리고 선생님과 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어리석은 자의 생각을 담지 않고 약속의 말씀을 붙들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약속의 말씀을 붙드는 우리 귀한 3월 새 학기가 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이제 새 학기가 시작되었는데 새 학기에 분주할 텐데 분주할지라도 더욱더 하나님의 그 약속의 말씀을 붙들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참 기쁨과 평안함을 누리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소망합니다. 그럼 한 주간도 믿음으로 승리하세요. 주일날 만나요.